이렇게 열세 세트.
음.
짜잔.
얘는 구백 밀리리터로 저는 여기에 사 인 가족 한 끼 먹을 밥이나 주로 냉동해 놓고요.
저는 국을 사이즈가 두 번째는 반찬 좋은 고
사이즈가 커서 활용도가 되게 높아요. 두 번째는 육백 밀리리터 사이즈인데 반찬 만들어서 넣기에 좋은 사이즈고 저는 아침에 애들 국에 밥 말아 먹으라고 이 인분만 담아서 냉동해놔요.
딱 이 인분
세 번째는 냉동밥 용기로 가장 많이 쓰이는 사백 밀리리터.
많이
많이 사용하는 이 용기랑 사이즈 비교해드릴게요.
이거보다
이거보다 푸쉬락이 살짝 커요. 아, 그리고 국민 반찬통 글라스락과 비교해볼게요. 반찬 넣기에도 사이즈가 좋아요. 이거는 스팀 트레이인데 애들 간식으로 물만두 해줄 때 냄비 안 꺼내고 여기에 전자레인지로 돌리면 되게 편해요. 스팀 트레이는 구백 밀리리터만 들어가요.
편해요.
요거 십삼 종 세트에 들어가 있는 지켜백인데요.
은근
사용할 때가 많아요. 저는 여기에 견과류나 야채들 보관할 때 괜찮은 것 같아요.
남은 되게
전에는 그냥 비닐에다가 보관했었거든요.
근데 여기에 보관하면 냉
신선함이 더 오래가고 냉장고 안이 되게 정리된 느낌이 들어서 좋아요.
좋아요.
제가 이 제품을 결정적으로 선택했던 이유는 역시 접이식이라 보관 시 자리 차지를 안 하고 실리콘이라 가볍고 깨질 위험이 없어서 좋다는 거.
역 실리.